지난 십일일 엠비씨 나 혼자 산다 방송 말미에는 송민호와 기안 팔십사가 단둘이 캠핑을 떠나는 모습이 담긴 다음화 예고편이 공개됐다. 이날 두 사람은 캠핑장에 도착해 평화로운 여유를 즐기던 중 자존심을 건 그림 대결을 시작했다. 송민호와 기안 팔십사는 방송임에도 불구하고 달라진 눈빛으로 그림 그리는 일에 몰두해 작가로서 엄중한 면모를 보였다. 송민호는 지면 안 되겠다라며 승부욕을 불태웠다. 순수 미술을 전공한 기안 팔십사 역시 거의 대학교 입시야 지금이라며 봐주지 않겠다는 의사를 내비쳤다. 송민호는 너무 집중해서 그린 나머지 연필심으로 인해 새까매진 손바닥을 내보이며 웃음을 안기기도 했다. 이천십구 년 송민호는 성남아트센터 갤러리 팔백팔에서 열린 시어 이천십구 전시회에 아크릴화 이 점과 유화 일 점을 출품하고 화가로 데뷔한 바 있다. 이후 송민호는 가수뿐만 아니라 작가로서도 활동을 펼치며 재능을 인정받고 있다. 기안 팔십사는 오는 이십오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서울 강남구 슈페리어 갤러리에서 제일 회 개인전 부재 소유를 열며 웹툰 작가에 이어 미술 작가로 데뷔한다. 한편 작가로서 자존심을 건 두 사람의 불꽃 튀는 그림 대결은 오는 이십오일 오후 열한 시 십 분에 만나볼 수 있다.